안녕하세요, 지부장입니다. 여러분들께 제대로 된 소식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目に焼き付けて死ぬがいい。
안녕하세요, 크과장입니다. 지금 킹오파 탄생 삼 주년 기념 DOA6 콜라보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며 접속하셔서 재밌게 플레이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재택근무로 인해 인터뷰 영상 촬영이 어려워서 오늘은 별거 아닌 개발실 풍경과 왜 크과장 유튜브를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고 천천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面白い。
확진자 수가 네 자릿수를 돌파하면서 회사에서도 전사 재택근무 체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무실은 조용해졌고 우리의 업무 방식은 다시 바뀌었습니다. 모여서 하던 회의를 원격으로 진행하게 되었고 출근을 한 크과장은 혼자서 회의실에 있습니다.
바꾸는 작업 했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지금 완료돼서 반영돼 있나요? 신경을 좀 많이 써주세요. 추가적으로 혹시 어, 논의할 거나 이슈 있는 거 있을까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으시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私の願いはやがて叶うだろう。
크과장 채널은 왜 하게 되었나요?
사실 개발실에서 예전부터 구상을 하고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개발에 몰두하고 유관부서도 일정이 바빠서 쉽지 않았고요. 저녁 자리에서 유튜브 이야기가 나왔고 순진했던 저는 그 이야기를 못 들은 채 하지 못하고 이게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일 화가 나오기까지 쉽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기획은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촬영과 진행에 필요한 부분은 개발실 일원분들께서 도움을 조금씩 주고 계시고요. 편집도 제가 하는데 아무래도 처음 할 때는 어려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인터넷에서 강좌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따라했죠. 일 화 만드는데 이제 시간이 어마무시하게 걸렸었고요. 지금은 좀 손에 익어가지고 효율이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댓글들을 보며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뭐 댓글을 보면은 여러 가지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이 화 영상이 올라간, 그 큐 앤 에이 영상 올라간 후에 댓글을 읽어보고 좀 시무룩해지긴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이 모든 게 우리 게임에 대한 관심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힘이 나더라고요. 애초에 무풀이었으면은 <laughs> 훨씬 더 힘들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말 나온 김에 댓글 몇 가지 살짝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つまらないな。
여름인데도 왜 긴팔을 입고 있냐, 미리 녹화해둔 거 아니냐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어, 긴 옷을 입고 있는 이유는 며칠에 나눠서 촬영하면은 복장 변화가 생길 텐데 그 영상에 대한 몰입도가 떨어질 수 있다고도 생각해서 가급적이면은 이 복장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자막을 넣어달라는 문의도 다수 있었는데 계획이 있나요?
아, 예, 영어 자막을 넣어달라고 하는 내용도 있었는데요. 이거는 저희 사업부하고 협의를 완료하였고 이 화 큐 앤 에이 영상부터 영어 자막이 유튜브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넷마블에서 스마트폰을 마이크로 쓴다, 마이크 지원하라는 댓글도 눈에 띄었습니다.
마이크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내부에서도 이전부터 공감대가 있었고 고생하는데 마이크 하나 구매해주자라는 여론이 형성되어서 드디어 마이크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힘을 실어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신규 마이크로 촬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과거 콜라보 파이터들을 얻고 싶다, 이전 콜라보 이 탄을 해달라는 등 콜라보 복각과 관련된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과거에 콜라보 파이터들을 다시 획득하고 싶다라는 의견들도 있으셨는데요. 콜라보는 판매 수익을 배분해야 되기 때문에 공개할 수 있는 기간이 계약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개발실에서 임의로 재획득을 진행할 수가 없고 이는 게임업계 전반적으로 동일한 형식일 것입니다. 다시 등장시키려면 계약 단계부터 새로 진행을 해야 하고 재계약을 성사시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서비스할 의지가 있냐는 취지의 댓글들도 있었습니다.
뭐 단기간 동안 매출을 낸 다음에 서비스 종료하는 거 아니냐, 이 게임 끝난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보이긴 했는데요. 지금 삼 주년 업데이트가 진행 중이지만 개발실에서는 다음 업데이트 작업을 진행 중이고 또 다른 콜라보를 위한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준비 중이니까 편안하게 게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콜라보레이션에 대해서도 많은 의견이 있었습니다.
게임하고 애니메이션을 희망하시는 댓글들이 주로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강철부대였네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콘텐츠였습니다. 콜라보에 대해서는 사업부의 의견을 전달하였고요. 좋은 콘텐츠와 계약을 할 수 있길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유튜브 영상뿐만 아니라 한 개 더 개발실의 숙원 사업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오에스티 제작이었습니다. 이번에 크과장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같이 진행을 했고요. 업체도 선정하고 뭐 연락도 하고 시안도 고민하고 샘플도 받아보고 했는데 이제 거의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킹오파 개발실은 개발 의지가 분명히 있고 우리 도전자님들을 항상 생각하고 있다는 점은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ご苦労だった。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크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